짠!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택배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같이 뜯어볼게요. 언박싱을 해봅시다. 짠! 이거는 소버스라는 제품이고요. 이걸 왜 샀냐? 뭘 것 같아요? 이거는 영양제입니다. 이렇게 들어가 있는 영양제예요. 얘는 오메가3고 얘는 간 건강을 위해서 샀습니다. 이게 직장인 세트로 이렇게 팔더라고요. 한 달치용이고요. 이렇게 몇 알씩 들어있지? 1일 두 개씩, 두 알씩 먹으래요. 30일 섭취량이고 그러면 60알 들어있네. 60정. 왜냐면 오메가3는 원래 먹던 영양제인데 잘 안 챙겨 먹어요. 회사에서 그냥 거의 장식용이긴 한데 가끔 먹어요. 근데 요즘은 조금 먹어야 할 필요성을 좀 느껴서 오메가3 다 먹어가지고 이거랑 간 건강. 요즘 피로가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. 이게 내가 잠을 늦게 자는 것도 있긴 한데 뭔가 조금만 뭘 해도 피곤해요. 왜지? 나 아직 어린데. 왜지? 아무튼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밀크시슬. 이거랑 이거랑 두 개 해서 한 달 동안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잘 먹는 게 있는데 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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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핏! 우리 가족 낫또핏! 광고 아니고요. 이거는 <laughs> 저 생일 때 친구가 제 장을 위하여 선물을 해줬습니다. 장현님 감사합니다. 이거 두 통 받았고요. 이게 두 통에 몇 개 들었지? 이게 한 통에 50개 들어있나? 응. 10포씩 50개 들어있고 이게 똑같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거 지금 10통, 아, 10통? <laughs> 10개 먹은 상태고 하나씩 맨날 먹어주고 있어요. 이거 먹어야 돼. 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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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핏.
맛있어요, 근데. 이거 하루에 하나만 먹는 게 조금 슬플 정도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소보스에서 사면서 추가로 줬어요. 이게 한 포? 한 포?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 몽모랑시? 체리? 아, 두 팩 들어가 있나 봐요. 헉! 젤리예요. 헐, 대박. 맛있겠다. 먹어볼까요? 이건 어디에 좋은 거야? 콜라겐, 피시 콜라겐. 잘 삼키지 말고 잘 씹으래요. 어디에 좋은 거지? 체리? 주스 농축액인데 콜라겐? 피부에 좋은 걸까요? 1일 먹어볼게요. 이지컷. 좀 뭔가 영양제를 계속 챙겨 먹어야 된다는 게 좀 많이 느껴져가지고 많이 먹으려고 노력합니다. 뿅! 아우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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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으. 아우. 아니, 입안이 헐어가지고 더 아픈. 근데 신데 뭔가 상큼해지는 그런 맛이에요. 맛있네요. 먹을만 해요. 맛있는 것까지는 아니고 먹을만 해요. 흐물흐물. 괜찮은데? 꼭꼭 씹어 먹으라 했으니까. 맛있네. 나온 김에 이것도 먹고 자야 되겠다. 사실 이거는 왜 사게 됐냐면 생일 때 올리브영 상품권을 받아서 어디다 쓸까 고민 중에 뭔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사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고민하다가 사실 요즘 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화장품은 집에도 많고 해서 안 샀고 요즘은 기초 제품이나 건강을 좀 신경 쓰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다. 뭔가 그 느낌. 야구르트? 야구르트 느낌이네. 이거를 먹어야 되겠다. 오케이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먹는 영양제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이거는 따로 사 먹진 않을 것 같아요. 안녕. 시작.
이건 바로요,
이렇게 보여줘야지, 이렇게.
체리 맛으로 만든 거예요. 여자들한테 참 좋겠죠? 콜라겐.
<laughs> 말투가 왜 그래.
조금씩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고 있습니다. 땡글땡글. 맛도 좋고 모양도 좋고.
흘릴 것 같아.
아니에요. 흘리면 다 빨아먹어도 돼요. 한번 먹어봅시다. 이건 이상한 맛인데요. 근데 몸에 좋다니까 먹어봅시다. 피부에 좋고.
이상한 맛이야?
그래도요, 새콤달콤하고 괜찮은데?
그래?
끝.